X three 삼공이 M 스포츠 모델이고요. 요건 좀 프로 모델입니다. 프로 모델이라서 이렇게 좀 그릴이 좀 검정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하고요. 레이저 라이트 들어가 있고 휠도 좀 틀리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게 이렇게 좀 파란색으로 테두리에 좀 포인트를 줬어요. 휠 캡도 그렇고 이렇게 보닛에 엠블럼에도 이렇게 포인트를 줬고요. 전기차라든, 전기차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왼쪽에 운전석 쪽 펜더에 이렇게 충전 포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이게 좀 짧은데 삼십사 킬로미터예요. 그래서 요거 대해서도 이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복합 연비도 십구 점 육 킬로미터로 연비도 좋은 편이고요. 뭐 adaptive cruise라든가 뭐 옵션도 굉장히 또 좋기 때문에 구매하시기도 좋습니다. 이게 또 외장 컬러가 브루클린 그레이인데 굉장히 또 인기가 많은 컬러, 엑스쓰리라든가 엑스포라든가 엑스파이브도 있고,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안하고요. 이게 브루클린 그레이의 모카 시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또 고급스러움도 매우 돋보이고 우드 마감이랑 ambient light, 라이트 좀 더 고급스럽고요. 하만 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고 이렇게 adaptive cruise라든가 steering wheel 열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뭐 메모리 시트 다 있고요. 센터 콘솔 high glossy 마감도 고급스럽고 배터리 충전량은 이걸로 보시면 됩니다. 전방 카메라 센서라든가 전방 카메라, low range, auto hold, 하이브리드 모드, 전기 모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주차 브레이크, 글로브박스 공간도 이렇고요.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paddle shift로 이제 좀 스포티한 driving도 즐겨보실 수가 있고요. 왼쪽은 이제 주행거리고 오른쪽은 그 전기 배터리 충전량이라든가 주행거리랑을 또 보실 수가 있죠. 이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수납 공간으로 좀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뒷좌석 편의상 같은 경우에는 수동식 sunblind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돼서 개방감도 좋고 M 스타일로 이렇게 stitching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좋습니다. 시트벨트도 뒷좌석에도 송풍구랑 열선 시트, 온도 조절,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dual 베개랑 이렇게 디퓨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강조가 됐고요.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에어를 일반형 모델보다 조금 좁지만은 일반형 모델은 요만큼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플-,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좀 요만큼이 없습니다. 하단에 이렇게 수납 공간은 좀 좁고요. 충전 소켓이라든가 아니면 X3 파이널 에디션 하셔도 괜찮고, 요거 저희 차도 이틀 삼 일 만에 바로 드릴 수 있고 뭐 할인도 많이 되니까 연락 주시면 해드릴게요. 삼공이 모델.